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30장 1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30장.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먹을 거리를 삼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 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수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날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말씀의 제목은 고통을 토로하는 욥입니다. 욥은 하나님 안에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넘치는 은혜와 사랑을 받았던 지난 날을 회상했습니다. 욥은 주님께 받은 것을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사용했던 것이 아니라 이웃을 향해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 결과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았음을 기뻐하며 감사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이 주님을 통해 과거에 받았던 넘치는 은혜와 사랑이 중단되고 주님이 주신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으로 인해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고 형편없으며 무가치하게 여길 정도의 사람들까지도 욥을 조롱하며 침을 뱉고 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욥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조롱과 멸시를 받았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죄인을 심판하신다는 규범적 지혜를 따르는 욥의 친구들이 주장하는 것과 같은 이치였을 것입니다. 욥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지만 죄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주장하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욥은 더 큰 고통과 슬픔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과연 내가 알고 있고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 하나님으로 인해 이웃을 공격하고 고통에 고통을 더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욥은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여전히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주님이 이 모든 일들을 행하셨음을 고백합니다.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하더라도 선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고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선을 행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며 주어진 현실을 묵묵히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주님을 바르게 배우고 믿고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혜가 잘못되었을 때 주님을 사랑한다고 주장하며 이웃에게 고통과 아픔을 줄 수 있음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게 하시고 이웃을 향해 사랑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향해 선을 행하시는 주님의 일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감사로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지키시며 보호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